안녕하세요. 세로가 아닌 가로 돌아온 준키니입니다. 이제 곧 있음 2020년이 끝나고 새해가 찾아오는데요. 오늘은 새해를 맞이하여서 근처 유튜브 분들께 새해 덕담 그리고 큰절을 오지게 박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영상은 피터따 새해 기념 영상 겸 찍는 거니 네, 우려먹는 거 주제 영상을 3분 안으로 만들어라 하셔서 바로 긴 말 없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크드래곤 레준 키니. 바로 시작하려고 했지만 저에게는 엄청나게 큰 바위가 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아니, 사람이 없어.
그렇게 몇 분간의 전투 후 드디어 유튜버분 한 분을 섭외를 하였습니다.
그죠? 그냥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고 이제 인사 큰절 한번 올리고, 예, 큰절 한번 올리고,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예.
그렇게 첫 번째 유튜버 세븐님에게 큰절을 해보았습니다.
좋았어. 첫 번째.
그 다음 유튜버는 서월님이십니다.
아,
네.
오케이, 오케이. 지금 뭐 편집팀에서 일단은 2020년은 좋은 연도는 아니었지만 이제 2021년은 정말 행복한 일만 가득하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큰절 한번 올리고, 예.
이제 유튜버 서월님도 성공적으로 끝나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 유튜버는 녹비님과 레오님입니다.
들리죠? 네, 바랍니다. 예, 큰절 한번.
오, 큰절.
2020년에 레오님이 이제 많은 걸 잃었지만 코로나 때문에 뭐 안 좋은 그것도 많았어요. 이제 새해 2021년에는 이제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면서 네, 큰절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큰절.
이렇게 세븐님, 서월님, 녹비님, 레오님에게 새해 기념 큰절을 올려봤는데요. 여러분들도 2021년 새해에는 항상 행복한 날들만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상 준킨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와, 2021년. 역시 새해엔 해돋이가 빠질 수 없지.
안녕하세요, 고구마군입니다. 벌써 내일이 2021년인데요. 이번 연도에는 아쉬움이 많이 남았던 해였지만 2021년에는 모든 분들이 더더욱 행복한 날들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히 가세요.
뭔 소리지?
환상의 나라로 오세요. 즐거운 축제가 열리는 곳. 안녕히 가세요.
이번 역은 함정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없습니다. 수원, 천안 방면으로 가실 고객님께서는
어림도 없다.
예, 엄마 찾을 수 있습니다. 긴장하지 말고요. 있습니다, 차원태 선수. 예.
자, 카운터 했고요. 차원태 출발합니다.
삁뛃퇒 팀원분들 모두 한 해 동안 수고하셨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올해도 화이팅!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에 새해가 됐죠. 하지만 코로나가 끝나지 않아서 힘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오늘은 코로나가 끝나면 갈 피크닉을 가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녹비님과 1대1 하고 마치겠습니다.